안녕. 대기업 18년차 직장인이야. 오늘은 위험한 직장 상사, 피해야 할 직장 상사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한다. 오랜만에 꿀정보 나가니까 잘 들어. 직장에는 수많은 상사 스타일이 있지. 조금 딱딱하고 좀 까다로운 상사, 그리고 소리 잘 지르는 상사 등등 그렇게 많은 상사 중에 진짜 피해야 될 상사가 있어. 그 상사를 한번 얘기해 볼게. 소리 지르는 상사, 그 다음에 신경이 좀 날카로운 상사는 모두가 알고 있어. 그 상사 스타일을 모두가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오히려 더 위험하지 않아. 왜 그런 말이 있잖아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크게 위협적이지 않아. 그런데 조금 피해야 될 상사는 어떤 상사냐면 감정 기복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 사람. 어떤 사람이냐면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야. 그런 사람 조금 위험해. 직장 상사로서는. 그 이유로는 일단 어떤 기분 상태인지도 모르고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잘 몰라. 그런 상사는 조금 피해야 돼. 내가 이렇게 그 관리자들하고 이렇게 뭐 담배를 피거나 같이 이렇게 얘기해 보면 그런 상사는 가끔씩 부하 욕을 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더라고. 좀 뒷담화 깐다고 해야 되나? 그런데 막 오히려 소리 많이 지르는 상사 있지. 그런 상사는 오히려 그러려니 하고 뭐 그래서 크게 위협적이지가 않아. 그리고 또 그런 상사가 만약에 후배를 뭐 갈곶고 뒷담화를 깐다면 우리 그 내면에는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. 또 저러네 뭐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. 그런데 감정 표현이 좀 없는 사람은 평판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뒷담화를 깐다거나 후배 욕을 한다면 그 후배는 아마 데미지가 많이 클 거야. 그런 상사는 피해야 한다는 말보단 조심해야겠지? 조심해야 될 상사야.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부분의 상사들이 그래, 책임지려 하지 않는 상사, 대부분이 그렇지만 책임지려 하지 않는 상사들이 조금 많아. 권위적이고 많이 보수적이지만 뭐 책임져야 될 상황, 그 다음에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상황에는 팀원들을 불러 어떻게 생각하냐, 뭐 하냐, 자기의 주장은 하지 않고 쭉 듣고 그래, 그렇게 정해졌으면 그렇게 하자는 식이야. 그 뜻은 뭐다? 자기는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는 거야. 그런 상사나 뭐 그 감정 기복이 없는 상사는 계속 마음적으로 따를 필요는 없겠지. 그냥 상사로서 존중만 해주고 그런 상사는 믿고 따를 상사는 아닌 것 같아.
직장 일을 하다 보면 조금 책임질 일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위해서 관리자가 있는 거잖아. 근데 그런 상사들은 참 다 잘못은 직원들한테 떠넘기고 자기는 책임지려 하지 않아. 그래서 오히려 더 진급도 잘 한다고 봐야 될 거야. <laughs> 진급도 잘하긴 하더라. 그렇지만 그런 상사를 계속 믿고 따르는 건 조금 위험한 것 같아. 그리고 다음에는 중요한 내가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사원이 되는 것, 아무도 건드린다기보다는 조금 잘 나가는 사원이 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다시 다음에 얘기할게. 그럼 잘 있고 또 보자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고 안녕.